자꾸 겁을 주는데 정시 때문에 또 겁을 많이 주죠. 실컷 미적분 열심히 해놨는데 홀라당 날아가 버릴 수도 있는 거고, 확통 새로 해야 되고 또 사회를 또 해야 되잖아요. 문과생은 또 과학을 해야 되고 새로운 과목이 생기니까 재수생으로서 이점이 없어진다라고 하는데, 근데 수학의 메인 과목이 확통일 수는 없잖아요. 어려운 문제는 미적 쪽에서 나올 테니까 수투가 메인이고, 그러면 수원 수투를 공부한 경험은 재수생이 훨씬 더 많을 거라고요. 국어가 있잖아요. 그 긴 시간이 어디로 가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게 본다면은 재수생으로서 이점은 충분히 전 그대로 살아있다라고, 조금 줄어들 뿐이지.
시작할까요, 선생님?
예, 시작하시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성민 소장님. 오늘도 DnA입시Lab의 정성민 소장님을 모셨습니다. 이제 이공이팔 대입제도 개편 시안이 발표된 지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일단 지금 중삼들한테 자꾸 이제 폭탄을 날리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이제 힘들어졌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어떤 특정한 층위의 학생들한테만 보면은 좀 많이 이제 아쉬운 면이, 불리한 면이 있는 것 같은데, 예.
중삼 학생들에게. 네.
근데 또 전체 중삼 학생들 대상으로 이제 넓혀보면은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음, 어떤 면에서요?
네. 그 일단 내신 시안 가지고 교과 성적 이제 산출 시안 등급제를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은, 오늘 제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clears throat> 이게 이제 교과 전형 학종, 그 다음에 정시로 이제 나뉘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정시는 이제 내신하고 상관없으니까 빼놓든, 빼놓는다 하더라도 교과를 보면은 지금 거의, 거의 지금 이제 일, 이 등급이 이제 일 등급으로 바뀌고 삼, 사 등급이 이 등급으로 바뀌잖아요.
네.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삼십사 퍼센트 이렇게 잘리죠.
네.
물론 이제 지금 사 등급까지의 비율을 보면은 사십 퍼센트잖아요. 그죠?
네.
뭐 그걸 환산할 때 어떻게 이제 재수생에 대해서 환산해 줄지는 몰라도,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지금 내신을 잘 따놓으면 내신은 영원하다. 아시죠, 그건?
네. 다시 태어나야 된다.
네, 내신은 영원해요. 그러니까 뭐 내신을 안 쓰겠다는 사람은 수, 수능을 하면 되는데, 내신을 잘 받아놓으면 그건 영원하거든요. 심지어 한 십오 년 전에 받아놓은 내신도 지금 유효해요. 십오 년 전에 내신이 어떻게 나온지 혹시 아세요?
십오 등급이었어요, 혹시?
십오 년 전에는 제, 그건 제가 다닐 때.
<laughs> 너무 거슬렀어요.
<laughs> 네, 십오 년 전쯤이면 한 이천십 년 정도 되잖아요.
예. 네.
네, 그때, 그때 내신은 이제 각 과목별로 이제 석차 등급이 곧 막 도입되던 시기였거든요. 그죠? 그리고 그 전에는 이제 석차 백분율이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석차 백분율이, 그래서 각 과목별 석차가 표시가 됐었어요. 이제 그렇게 바뀐 게 이제 이천팔 학년도 넘어가면서 바뀌었었단 말이에요. 등급으로, 그죠? 이천팔 학년도 이전에 서울대 법대를 갔었던, 수시로 가, 그 입학했던 학, 이제 학생이 아니죠. 변호사 아저씨가 찾아왔어요.
네. 의사 선생님 되시겠다.
네, 의대, 의대 갈 수 있는지를 물으러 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능하다.
네.
다만 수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아, 그럼 정시로 가는 건 저도 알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아니다. 수시로 갈 수 있는데 수능 최저를 맞춰야 된다.
그러니까 N수생의 제한이 없는 전형으로 지원을 해도.
교과전. 교과 전형은 대체로 제한이 없죠.
아, 그래요?
네, 제한이 대체로는 없죠.
음.
그 당시 서울 법대를 갔으니까 내신이 좋죠.
아, 그러네요. 잠깐.
네, 그러니까 그 친, 그분이 서울대, 아, 자기 수능 그 정도 받는 거는 문제 없다.
네, 네. 네.
난 수학과 아직도 잘하고, 그리고 뭐 국어도 영어도 다 잘해낼 자신이 있다.
네.
그 맞춰서 갔어요. 삼 합 삼 맞춰서 갔어요. 의대, 교과 전형으로 갔어요.
교과로요. 어디 갔어요?
건양대 의대.
어머.
그러니까 뭐 그런 의대를 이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내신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영원했었단 말이에요. 아, 이거 받아놓으면 언제든 써먹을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었는데, 물론 써먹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만큼의 값어치를 안 하게 됐죠. 예를 들어서 대치동에서 내신을 잘해갖고 일 점 뭐 삼, 일 점, 일 점 일 등급을 받은 학생이 있어요.
네.
물론 이제 그런 친구들은 대체로 이제 수시로 어디든 가죠.
네.
가는데 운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수능 최저를 못 마치고, 그리고 면접을 잘 못 봐갖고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이제 다시 지원을 하려고 하는데 안전하게 그냥 교과 전형 하나를 써놓고 싶어요. 뭐 이거는 뭐 대치동에만 벌어지는 일이 아니라 전국 어디서나 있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교과 전형을 쓰면 된단 말이에요.
네. 네.
예전 같으면 그대로 그냥 지원했으면 되는 거라고. 근데 이게 이제 바뀐 오 등급제로 가게 되면은 일이 되겠죠, 내신이.
네.
일이 될 텐데 그 일이 예전에 비해서는 이제 많죠.
파워가 좀 떨어진.
많죠. 그러면 이제 거기서 또 더 해야 될 일이 생겨날 수가 있는 거죠.
네.
질문도 하셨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뭐 면접을, 지금 대체로 의대, 의대 교과 전형들이 면접을 보는 학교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면접 대상에 이제 낄 수도 있는 거고, 면접 대상에 들어가더라도 면접을 빡빡하게 봐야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또 혹은 어떤 내신을 좀 디테일하게 반영하는 장치들을 대학들이 만들지 않겠어요?
네.
그죠? 그런 대학도 뭐 예컨대 이제 뭐 어떤 특정 단위수에 대해서는 뭐, 가, 뭐 특정 과목의 가중치를 부여한다든지, 그렇죠.
예, 예를 들면은 내신에서도요. 음.
예, 그리고 이제 과학 과목을 더 많이 들은 학-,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변별을 위한 포인트들을 만드는 거는 면접, 면접이나 뭐 서류평가에만 있는 게 아니라 내신을 디테일하게 반영하는 방법 속에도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죠? 뭐 다 일 등급 받았는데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하필이면 또 이수 단위에서 걸릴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뭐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생각해야 될 경우의 수가 복잡해지잖아요.
네.
그죠? 또 이제 내신이 그 면접을 가더라도 또 이제 내가 잘 받은 내신을 가지고 그 교과 전형에 지원하는 거랑 남들하고 똑같은 내신으로 가갖고 교과 전형에서 내가 또 이제 면접을 보는 거랑은 또 다르단 말이에요, 얘기가. 그러니까 뭐 내가 특별히 많이 불리해지는 건 아닌데 내 내신이 갖고 있던 그 가치가 하락한다. 그거는 이제 뭐 어쩔 수 없는 일이죠, 그거는.
근데 이거 누구한테 해당되겠어요? 중삼이 고삼이 됐을 때 어떤 학생들한테? 최상위권 학생.
그쵸, 예, 그쵸.
최상위권. 그리고 뭐 스카이를 가는 학생들, 이런 학생들이나 거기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겠어요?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내신을 이 등급을 받았어요. 지방에서. 지방에서. 그러니까 지방이라고 비학군지에서 이 등, 이 점 공의 내신을 받았어요. 어디 갈 것 같아요? 학교를? 지금 상황.
지금 같으면은 힘들지 않아요.
그렇죠.
예, 예.
힘들죠. 그죠? 이 등급 하면은 뭐, 어? 뭐 그, 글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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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이렇게 또 건대도 못 가거든요. 건대 못 가요. 건대도 못 가고, 건대가 아주 좋은 학교지만 어쨌든 이 등급 정도 학교에서 하는 학생이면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친구잖아요. 그럼 충분히 건대는 내가 가보겠다라는 마음을 먹지 않겠어요? 어느 학교에 있든 간에. 근데도 건대, 건대가 좋은 학교거든요. 몰려요. 학생, 좋은 학생들이. 일 점대 중반 애들도 가거든요.
네, 네.
못 가요. 안 가, 안, 경희대도 못 가고, 동국대 써도 아마 안 될걸요.
그게 지금 입시에서는 그렇다는 얘기신 거죠.
그렇죠. 근데 이런 애들이 바뀌면 일이 되잖아요.
그런데 네,
뭐 어딘, 어딘들 못 가겠어요? 뭔가 디테일하게 반영되는 뭔가가 있다 하더라도 나한테 기회는 주어진다는 거예요. 내 내신을 가지고. 내가 이제, 어? 바꿨더니 내가 일이 되네? 그러면 그 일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해야 될 행보들을 내가 챙길 수가 있죠.
네,
근데 좋은 건 뭐냐면 이 친구들이 고삼이 됐을 때 다음 연도에 입시안이 나와요. 미리.
네, 네,
그거 보고서 내가 뭔가 만들어 놓을 수가 있잖아요.
네,
다음에 내가 적용받을 때 불리함이 생길지 안 생길지 체크할 수 있는 기간이 일 년이 있단 말이에요.
네,
만들어 놓을 수가 있죠. 만약에 재수까지 생각해서 내가 정말 정시도 자신이 없고 내신도 이 등급이라서 아, 이거 뭐 수시로 가기도 좀 그렇다. 학종도 쉽지가 않다. 그냥 난 지방 거점 국립대 우리 지역에 있는 학교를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학생이 있다라고 하면 그 친구가 근데 어 아니다. 난 내년에 생각하면 서울권으로도 갈 수 있겠네. 이런 생각 할 수 있고요. 성대인들 못 가겠어요? 내신이 일이 되면.
네,
그럼 이 지역도 마찬가지예요. 송파 지역만 해도 내신 성적이 한 이 점 오 등급 정도만 돼도 성대 가기 쉽지가 않아요.
네.
근데 이런 친구들한테 기회가 생기지 않겠어요?
음,
충분한 기회가 생기죠.
그러네요.
그럼 좋은 거죠.
그러면은 중삼 학생들은 조금이라도 내신이 잘 나오는 고등학교 선택하는 게 포인트가 될까요?
이런 건 있겠죠. 내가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학군지에 강남권에 있는 혹은 또 뭐 대구의 수성구에 있는 혹은 또 이제 대전에 이제 둔산동 같은 이런 지역에 공부 잘하는 고등학교가 많은 지역이 있잖아요. 그 지역은 입, 그 어떤 입시 인프라, 교육 환경이 굉장히 좋은 곳이잖아요. 그쪽에서 공부하고 싶어서 가급적 여기 고등학교로 가고 싶은데 내신이 자신이 없어요.
네.
그러면 타 지역으로 나가고 싶단 말이에요. 조금만 이제 외곽으로 나간다든지 하면은 내가 내신을 잘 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혹시라도 거기에 나가서 안 좋은 내신을 받아버린다. 이 두려움이 있거든요. 그럼 거기서는, 여기서는 한 이 점 얼마를 받아도 뭔가 운신할 수 있는, 학종으로 운신할 수 있는 폭이 있는데 나가서 그렇게 돼버리면 이젠 더 이상 기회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는 나가려고 하는 사람이 많지는 않겠지만 이제 그런 선택을 하려는 사람들이 망설이는 빈도가 적겠죠.
네. 네.
나가도 뭐 십 퍼센트 정도야 뭐 내가 들겠지. 아무리 거기에 이제 그 어딜 가든 터줏대감들이 있잖아요.
네.
그 지역 잘하는 학생들이 있기 마련이거든요. 굉장히 잘해요. 그 아, 어떤 곳을 가든지 간에 상위권 학생들 잘하거든요. 이제 그런 학생들하고 경합을 하더라도 이제는 뭐 치열하게 경합해봤자 내가 그냥 십 퍼센트 안에 들면 일 등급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내가 그냥 절대평가처럼 나가서 성적 잘 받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나가는 마음이 발걸음이 조금은 편해지겠죠.
네.
학교를 선택할 때. 뭐 지금도 나가면 이득이고 그때가 돼서 나가도 내신 따기가 좀 더 수월하지 않겠어요?
음.
아마 오 등급제로 바뀌어도요, 강남권에서는 내신 일 점 공 받기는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과목이 많아져서 그런.
그쵸, 삼 학년 때까지 계속 상대평가고요.
네.
생각해보세요. 그 과학 과목이 이제 막 네 과목으로 쪼개지면 칠십 명 수강인원 이런데 십 퍼센트 들려면 칠, 칠 등 해야 돼요. 그 밖으로 밀려나는 애들 없겠어요? 잘하는 애들 중에. 어? 하고 삐끗하면 십 등 돼버리잖아요. 그럼 일 점 공 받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뭐 내신 일 점 공 쉽게 받으려면 나가는 게 좋을 수도 있죠.
근데 나가면은 그만큼의 리스크 감수해야 될 부분이 있다.
리스크를 감수를 한다면은 이제 뭔가 추가적인 검증 장치에 대한 대비를 거기서 또 열심히 해야 되겠죠. 뭐 학생부 내용을 챙겨야 된다든지 이런 건 있는데, 근데 그래도 교과 전형을 고려를 한다면은 이제 나갔을 때 훨씬 수월해지지 않겠어요? 다만 이제 교과 전형에서 이제 경희대나 고려대나 성균관대처럼 정량평가를 칠십, 팔십 퍼센트를 보고 이제 삼십 퍼센트를 정성평가를 하겠다 이래버리면 나가서도 이제 부담은 커지죠. 일을 받는다 하더라도 플러스 알파가 생기게 되는 거니까.
선생님 자녀가 지금 중삼이라면 어떻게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우리 뭐 지금 안 바뀌었더라도 우리 애를 데리고
해외 가신다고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해외 아니고요. 예, 저는 그 제 이제 연고가 이제 뭐 저 밑에 지역이지만 또 이제 새로 생긴 연고가 있거든요. 둘이 하나가 되면 연고가 하나 더 생기잖아요.
네, 네, 네.
<laughs> 그죠? 그 연고가 이제 여기 강원도 쪽에 있어요. 예, 춘천에 있거든요.
오, 그쪽으로 옮길 생각도 있으신 거예요?
저는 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뭐 춘천으로 가더라도 뭐 입시 때문에 가는 건 아니고요.
네, 네,
춘천으로 갈 생각이 있는데 또 제가 입시를 하다 보니까 춘천으로 가도 뭐 입시 전혀 문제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나쁘지 않을 것 같죠.
거기 가서 사람들 다 거창하게 학생부 잘 만들어야 되고 명문고를 나와야 되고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는 않아요.
내신이 정량적인 부분이 많이 있어서.
많죠. 그리고 학생부 챙기는 것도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거창하게 챙길 필요는 없거든요.
네.
진정성 있게 학생부 내용을 챙긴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이렇지는 않거든요. 학교 시스템 안에서 본인이 충실히 할 수 있는 것들만 잘 챙겨나가면 되기 때문에 저는 뭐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훨씬 더 여유롭게 살 수 있잖아요, 학생이.
그 교육 인프라가 조금 열악해지는 거는 네.
그쵸. 이제 수능 준비라든지 이런 게 좀 쉽지는 않겠죠.
네.
아무래도 인강으로 수업을 듣는 거랑 현강으로 수업을 듣는 거랑은 좀 차이가 크죠.
네.
현강 듣는 게 아무래도 학생의 긴장도라든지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그 어떤 익혀나가는 학습의 충실도가 훨씬 더 크긴 하더라고요. 근데 뭐 춘천 정도 도는 되는 도시라면은 뭐 그런 정도 인프라는 분명히 있겠죠.
네.
예, 있으니까 저는 나가는 거는 괜찮다고 봐요.
네.
근데 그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 지역 학생들을 만나거든요. 만나보면은 여기 있는 학생들이 그래요. 학생들이 시-, 심리적으로 여유가 좀 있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공부와 관련해서는 여유가 그렇게 없지만 그래도 뭔가 마음 씀씀이가 꽤 이제 그래도 좀 여유로운 학생들이 그래도 꽤 많습니다.
네.
강남 지역 학생들이 오히려 그 학군지에 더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렇게 저는 여 지역도 학생들도 괜찮고 다 좋다고 보는데, 근데 제가 이제 우리 내 애를 키운다라고 하면은 우려되는 거는 그거예요.
네.
이 교육 시스템 안에서 이제 뺑뺑이를 돌까봐. 저는 그게 두려운 거예요. 저는 굉장히 자유롭게 놀면서 하-, 학 공부를 했거든요, 시골에서.
공부를 하셨는데. 네.
전 그게 그래도 제 인생에서는 가장 황금 같은 시기였기 때문에 우리 애가 그렇게 지금 학생들처럼 그렇게 공부하고 사는 거는 별로 그렇게 달갑지가 않습니다.
되게 낭만적이세요, 선생님. <laughs>
이 낭만을 준 곳이 대치동이죠, 대치동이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그러면 중삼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실 말씀이 더 있을까요?
중삼 학생들을 대상으로,
너무 불리하지만은 않다, 이런 이점도 있다라는 말씀을 지금 해주신 거거든요.
그쵸, 최상위권 학생들도요.
네.
뭐 내가 입시에서 내신을 아주 일 점 영에 가까운 성적을 받고 실패를 했어요. 근데 내가 재수를 해서 교과 전형으로 가면은 뭐 손해볼 것도 없지만 득될 게 없잖아요. 그렇지만 학종으로 가면 어떻겠어요? 새로 후배가 일 점 공이 들어왔을 때는 얘는 한 십 퍼센트 안에 들었겠구나 생각을 하지만 재수 학생부를 가지고 가면은 내가 사 퍼센트 안에 들었다는 게 명백하게 보이잖아요. 학종에서는 정성평가이기 때문에 굳이 뭐 성적을 환산할 이유가 없잖아요. 있는 성적 그대로 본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아무래도 이 사람이 평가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걸 봤을 때 어 얘는 뭐 거의 사 퍼센트 안에 다 들었네? 어, 얘는 뭐 십 퍼센트 안에 들었다라고 했을 때 어쨌든 지금, 지금 재수생이 학종에서 기회가 상당히 제한적이잖아요. 그렇지만 그 제한된 기회가 조금은 최상위권 학생들한테는 확대될 가능성도 있는 거죠. 네. 그리고 하나 이제 우려되는 것은 지금 고교 학점제가 좀 실질적으로 이제 뭐 무력해지지 않았냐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게 상위권 학생들한테 그렇죠.
상위권 학생들이야 이제 우리 학교에서 내가 심도 있는 정수론 과목이 개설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인근에 있는 뭐 하나고에 가서 수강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더라도 갈 수가 있잖아요. 절대평가제에서는. 상대평가가 되면 누가 가겠어요? 안 간단 말이에요. 근데 고교학점제의 취지가 자기 학교 안에서 개설되는 과목, 그 얼마든지 학교 안에서 다양한 과목을 최대한 개설하려고 노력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개설을 하면 거기에서 자유롭게 선택할 수는 있는 거거든요. 굵직한 선 안에서는 그래도 자기가 이제 그 좀 원하는 과목 중심으로 수강을 많이 할 수 있지 않겠어요? 물론 이것도 낭만이에요. 학교가 그런 과목을 그만큼 많이 개설해서 인원들을 조각조각 쪼개줄지 이거는 미지수거든요.
저는 고교학점제는 이제 그냥 물 건너갔다고 생각.
물 건너가. 네, 그건 맞아요. 네, 맞아요. 맞는데 그래도 이제 내가 졸업 요건을 갖춰 나갈 때 자유는, 자유도는 있는 거죠. 그 안에서는. 네. 있는데 아무래도 내 진로 적합성에 맞춰서, 내 진로 역량에 맞춰서 내가 원치 않는 과목들을 이제는 아예 수강하지 않을 기회가 생겼잖아요. 후배들이. 그리고 또 여차하면은 조금 이제 심도 있는 과목들도 자유롭게 선택할 수도 있는 여지가 생겼고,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뭐 일단은 그 학생들이 그 그렇게 수강했던 것보다 이제 지금 중삼들은 좀 제한적으로 들을 수밖에 없었잖아요. 이걸 감안해서 최대한 자기 학생부의 그 수강 과목들을 좀 심도 있게 꾸며놓는 거는 상위권 학생들은 나쁘지 않다.
그러면 지금 중삼 학생들의 어중간한 상위권하고 변별이 무뎌질 것 같은 최상위권의 어떤 선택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신 거네요.
그렇죠. 그래, 그랬기 때문에 뭐 저는 개인적으로 중삼 학생들은 그냥 똑같다. 뭐 그렇게 우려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자꾸 겁을 주는데 정시 때문에 또 겁을 많이 주죠.
네.
그죠? 현역 때 끝내야 된다. 그 얘기를 하죠.
과목 때문에.
그쵸. 이제 압박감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과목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하는데 맞아요. 내가 실컷 미적분 열심히 해놨는데 미적분이 홀라당 날아가 버릴 수도 있는 거고, 물론 아닐 수도 있죠. 근데 아니라 하더라도 그만큼 할 필요가 없는 과목을 많이 해놓은 거잖아요. 확통 새로 해야 되고, 문과생은 그렇지 않겠지만 또 사회를 또 해야 되잖아요. 문과생은 과학을 해야 되고, 새로운 과목이 생기니까 재수생으로서의, 재수생으로서의 이점이 없어진다라고 하는데, 근데 뭐 그 이점이 조금 줄어드는 거는 뭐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수학의 메인 과목이 확통일 수는 없잖아요. 어려운 문제는 미적 쪽에서 나올 테니까 수투가 메인이고, 그러면 수원 수투를 공부한 경험은 재수생이 훨씬 더 많을 거라고요. 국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네. 국어 공부했던 그 긴 시간을 뭐 어디 그 긴 시간이 어디로 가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게 본다면은 뭐 재수생으로서 이점은 충분히 전 그래 그대로 살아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조금 줄어들 뿐이지.
국어도 화작이랑 언매가 공통국어로 들어가면서 공부 안 했던 부분을 조금 더 해야 되는 요소는 있다고 보시나요?
네. 근데 제, 제 학생들은 두 개 다 해야 되잖아요. 부담이 더 커졌잖아요. 나, 나보다 시간, 내신도 해야 되는데 투입할 시간이 더 많아진 거 아니에요. 뭐 좋을 게 뭐가 있겠어요, 제 학생들도. 그러니까 뭐 제가 봐서는 그냥 똑같다.
똑같다.
여느 재수생이랑 똑같다.
그리고 일 학년 때 공통사회, 공통과학 열심히 해놔야 되겠네요.
중삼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요. 네. 글쎄요. 중삼 애들한테 이제 뭐 어떤 시험을 대비한다라고 하면 그냥 가야죠. 그리고 통합과학, 통합사회가 물론 점수 변별을 위한 어려운 문제가 출제되기는 하겠지만 그 책을 봤을 때 부담스러운 생각이 들, 드세요? 한, 교과서 한 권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두 권이긴 하죠. 통합사회 one two로 쪼개졌기 때문에. 그 공부하는데 크게 부담은 없어요. 내용상의 부담은 거의 없거든요. 범위가 줄어들기 때문에 좀 디테일하게 힘든 문제들이 출제가 되는 이런 부분들은 어쨌든 재학생이나 재수생이나 동일하기 때문에 그건 전 재수 때 시작을 해도 전 나쁘지 않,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삼들은 아예 그 뒷학년에 바뀌는 것 저는 아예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자기 갈 길 가라. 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손해볼 거 없습니다. 네.